사무엘상 십삼 장. 사울이 일 년을 다스렸고 그가 이스라엘을 이 년간 다스렸을 때 사울이 이스라엘 사람 삼천을 택하여 그중 이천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였고 일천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였으며 남은 백성은 각자 자기 장막으로 보냈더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필리스타인들의 거점을 치니 필리스타인들이 이를 들었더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말하기를 히브리인은 들으라 하니 모든 이스라엘은 사울이 필리스타인들의 거점을 친 것과 이스라엘도 필리스타인들의 가증히 여기는 바가 되었다고 말하는 것을 듣고 백성이 사울을 쫓아 길갈로 모이더라. 필리스타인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으니 삼만 병거와 육천 기병과 해변에 있는 많은 모래 같은 백성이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원 동편 믹마스에 진치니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들이 곤경에 처한 것을 보고 백성이 불안해하여 토굴과 가시나무 숲과 바위와 요새와 웅덩이에 숨었으며 또 히브리인 중 얼마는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갔더라. 그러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었고 모든 백성은 떨면서 그를 따르더라. 그가 사무엘이 정해준 때를 따라 칠 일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않자 백성이 그로부터 흩어지더라. 사울이 말하기를 여기 내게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가져오라 하고 그가 번제를 드리더라. 사울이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마자 보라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그에게 문안하려고 나가 맞더라. 사무엘이 말하기를 당신이 무엇을 하였나이까 하니 사울이 말하기를 내가 보니 백성은 나로부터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며 필리스타인들은 믹마스에 모여 있으므로 내가 필리스타인들은 이제 길갈로 나를 향해 내려오는데 나는 주께 간구드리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하고 이에 내가 부득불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왕이 어리석게 행하였나이다. 왕이 주 왕의 하나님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리하였더라면 주께서 이제 이스라엘 위에 왕의 왕국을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니이다. 그러나 이제 왕은 왕의 왕국은 지속되지 못하리이다. 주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한 사람을 찾으셨으며 주께서 그에게 주의 백성을 다스릴 대장이 되라고 명령하셨으니 이는 왕이 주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것을 지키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니이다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서 길갈을 떠나 베냐민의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을 계수하니 약 육백 명이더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의 기브아에 머물렀고 필리스틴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라. 약탈자들이 필리스타인들의 진영에서 나와 세 부대로 나뉘어져 한 부대는 오프라에 이르는 길로 돌아 수알 땅에 이르고 한 부대는 벧호론에 이르는 길로 돌아갔으며 또 한 부대는 광야를 향한 스보임 골짜기가 보이는 경계의 길로 돌아갔더라. 그때 이스라엘 전역에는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필리스타인들이 말하기를 히브리인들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하노라 하였음이라. 모든 이스라엘인들이 각자 자기의 쟁기와 삽과 도끼와 괭기를 갈려면 필리스타인들에게로 내려갔으며 그들에게는 괭이와 삽과 쇠스랑과 도끼와 쇠채찍을 갈 줄이 있었더라. 그러므로 전쟁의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 중 누구의 손에도 칼과 창이 없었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더라. 그때 필리스타인들이 거점을 믹마스의 통로로 옮겼더라. 사무엘상 십사 장. 어느 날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그의 병기든 청년에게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건너편에 있는 필리스타인들의 거점으로 건너가자 하였으나 그가 그의 아버지에게는 말하지 아니하더라. 그때 사울이 기브아의 변경 미그론에 있는 석류나무 아래서 대기하고 있었고 그와 함께한 백성은 약 육백 명이었으며 이카봇의 형제 아히툽의 아들이요 비느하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주의 제사장이었던 엘리의 증손인 아히야가 예봇을 입었더라. 그러나 백성은 요나단이 떠난 줄을 알지 못하더라. 그때 요나단이 필리스타인들의 거점으로 건너가려고 하는 통로 사이에 있는 한편에 험한 바위가 있었고 그 건너편에도 험한 바위가 있었으니 한편의 이름은 보세스요 건너편의 이름은 세네더라. 한편에 있는 바위의 전면은 믹마스를 마주하여 북을 향해 위치하였고 건너편의 바위는 기브아를 마주하여 남을 향해 위치하였더라. 요나단이 그의 병기든 청년에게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아니한 자들의 거점으로 건너가자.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주의 구원하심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제한받지 않기 때문이라 하니 그의 병기든 자가 그에게 말하기를 당신의 마음에 있는 것을 모두 행하소서. 돌이켜보소서. 내가 당신의 마음에 따라 당신과 함께하나이다 하더라. 그러자 요나단이 말하기를 보라, 우리가 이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우리를 그들에게 드러내리라. 만일 그들이 우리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우리가 너희에게 갈 때까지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 자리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그들이 이같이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가리니 이는 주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겨주셨음이라. 이것이 우리에게 한 표적이 되리라 하더라. 그리고 그들 두 사람이 필리스타인들의 거점에 자기들을 드러내니 필리스타인들이 말하기를 보라, 히브리인들이 그 숨었던 구덩이에서 나온다 하고 그 거점에 있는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병기든 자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일을 보여주겠노라 하니 요나단이 그의 병기든 자에게 말하기를 나를 따라 올라오라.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손과 발로 기어 올라가니 그의 병기든 자도 그를 따라가더라. 그들이 요나단 앞에 쓰러지니 그의 병기든 자가 그를 따라가면서 죽이더라. 요나단과 그의 병기든 자가 처음 살육한 수는 반 에이커의 땅, 즉 한 겨리의 소들이 갈 수 있는 땅 안에서 약 이십 명이었더라. 그러자 들에 있는 부대와 온 백성 가운데 떨림이 있었고 진지와 약탈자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아주 큰 떨림이 있더라. 베냐민의 기브아에 있는 사울의 파수꾼들이 바라보니 보라, 무리가 흩어지고 서로 치고받는지라. 사울이 그와 함께한 백성들에게 말하기를 점호하여 우리에게서 누가 나갔는지 보라 하여 그들이 인원을 점호해 보니 보라, 요나단과 그의 병기든 자가 없더라. 사울이 아히야에게 말하기를 하나님의 궤를 이리 가져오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었음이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필리스타인들의 진영에서는 소리가 점점 커진지라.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하기를 당신의 손을 거두시오 하고 사울과 그의 함께한 모든 백성이 모여 전쟁터에 갔더니 보라, 각자가 칼로 자기 동료를 침으로 거기에 아주 큰 혼란이 있더라. 또 전에 필리스타인들과 함께하여 그 주변 지방에서 그들과 함께 진영으로 올라온 히브리인들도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이스라엘인들과 합류하였으며 에프라임 산에 숨어있던 온 이스라엘 사람들 또한 필리스타인들이 도망하였다는 것을 듣자 그들도 전쟁터에서 필리스타인들을 열심히 추격하더라. 그리하여 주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으니 전쟁이 벧아웬에 넘어가니라. 그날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곤비하였으니 이는 사울이 백성에게 맹세시켜 말하기를 저녁 때 즉 내가 내 원수들에게 복수하는 그때까지 어떤 음식이든지 먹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백성 가운데서 음식을 맛본 자가 아무도 없더라. 그때 그 땅의 모든 사람이 숲에 이르렀고 그 땅에는 꿀이 있더라. 백성이 숲속으로 돌아왔는데 보라, 꿀이 떨어지더라. 그러나 아무도 자기 손을 입으로 가져간 자가 없었으니 이는 백성이 그 맹세를 두려워하였음이더라. 그러나 요나단은 그의 아버지가 백성에게 맹세로 당부하였을 때 듣지 못한지라.
그가 자기 손에 있는 막대기의 끝을 벌집 안으로 밀어넣어 그의 손을 입에 대니 그의 눈이 밝아졌더라. 그때에 백성 중 하나가 대답하여 말하기를 당신의 부친이 백성에게 맹세로 엄히 당부하여 말하기를 이날에 어떤 음식이든지 먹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셨기에 백성이 기진하였나이다 하니 요나단이 말하기를 내 아버지가 땅을 괴롭게 하였도다. 내가 네게 청하노니 보라, 이 꿀을 조금 맛봄으로써 내 눈이 이만큼 밝아졌거늘 하물며 백성이 오늘 그들의 원수들에게서 뺏은 탈취물을 마음껏 먹었더라면 필리스타인들을 살육함이 지금 훨씬 더 크지 않았겠느냐 하더라. 그들이 그날 믹마스로부터 아얄론까지 필리스타인들을 쳤으므로 백성이 몹시 기진하였더라. 백성들이 탈취물로 쏜살같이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취하여 그것들을 땅 위에서 잡아 피째 먹더라. 그때 사람들이 사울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보소서, 백성들이 피째 먹음으로 주께 죄를 짓나이다 하니 그가 말하기를 너희가 범법하였도다. 오늘 큰 돌을 내게 굴려오라 하더라. 또 사울이 말하기를 너희는 백성 가운데 흩어져서 그들에게 말하라. 모든 사람은 자기 소와 자기 양을 내게로 가져와서 그것들을 여기서 잡아먹되 피째 먹어 주께 죄를 짓지 말라 하라. 하니 온 백성이 그날 밤 각자 소를 가져와 거기서 그것들을 잡더라. 그때 사울이 주께 제단을 쌓으니 그것이 그가 주께 쌓은 첫 제단이더라. 사울이 말하기를 우리가 밤에 필리스타인들을 쫓아 내려가서 동틀 때까지 그들을 약탈하고 그들 중에 한 사람도 남겨두지 말자 하니 그들이 말하기를 당신에게 좋을 대로 하소서 하더라. 그러자 제사장이 말하기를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하더라. 사울이 하나님의 의견을 묻기를 내가 필리스타인들을 쫓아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시겠나이까? 하나 주께서 그날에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신지라. 사울이 말하기를 너희 백성의 우두머리는 모두 이리로 오라. 오늘 이 죄가 어디에 있는지 알아보자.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주께서 살아계시거니와 그것이 내 아들 요나단에게 있을지라도 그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더라. 그러나 온 백성 가운데 그에게 대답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더라. 그러자 그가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이 편에 있으라. 나와 내 아들 요나단은 저 편에 있으리라 하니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당신에게 좋을 대로 하소서 하더라. 그리하여 사울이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께 말씀드리기를 온전한 제비를 주소서 하니 사울과 요나단이 뽑히고 백성은 면한지라. 사울이 말하기를 나와 내 아들 요나단 사이에 제비를 던지라 하니 요나단이 뽑혔더라. 그러자 사울이 요나단에게 말하기를 네가 행한 일을 내게 고하라 하니 요나단이 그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내가 내 손에 있는 막대기 끝으로 꿀을 조금 맛보았을 뿐이니이다. 그러나 보소서, 내가 죽어야만 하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대답하기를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리니 요나단아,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라 하더라. 그때 백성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 안에 이같이 큰 구원을 이룬 요나단이 죽어야 하나이까? 결코 그럴 수 없나이다. 주께서 살아계시는 한 그의 머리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오늘 하나님과 함께 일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요나단을 구출함으로 그가 죽지 않았더라. 그리고 나서 사울은 필리스타인들을 뒤쫓는 것을 그만두고 올라갔으며 필리스타인들은 자기들의 본거지로 돌아가더라. 그리하여 사울이 이스라엘 왕국을 차지하고 사방에 있는 그의 모든 원수들을 대적하여 싸웠으니 모압을 대적하고 암몬 자손을 대적하고 에돔을 대적하고 소바의 왕들을 대적하고 필리스타인들을 대적하여 치더라. 그가 돌이키는 곳마다 그들을 괴롭히니라. 또 사울이 군대를 모아 아말렉인들을 쳐서 이스라엘을 탈취한 그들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해내니라. 사울의 아들들은 요나단과 이수이와 멜키수아요. 두 딸의 이름은 이러하니 첫째 이름은 메랍이요 작은 딸의 이름은 미칼이며 사울의 아내 이름은 아히노암으로 아히마아스의 딸이요 그의 군대 대장의 이름은 아브넬이며 사울의 숙부 넬의 아들이더라. 사울의 아버지는 키스요 아브넬의 아버지 넬은 아비엘의 아들이더라. 사울의 일생 동안 필리스타인들과 큰 전쟁이 있었으므로 힘이 센 사람과 용감한 사람을 보면 그를 자기에게로 데려오더라. 사무엘상 십오 장. 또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나를 보내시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즉 이스라엘을 치리할 왕으로 삼게 하셨으니 이제 왕은 주의 말씀의 음성에 경청하소서. 만군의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즉 이스라엘이 이집트에서 올라갈 때 그의 길에서 매복하던 일을 기억하노라. 이제 가서 아말렉을 치되 그들이 소유한 모든 것을 완전히 멸하여 그들을 남겨두지 말지니 남자와 여자, 아기와 젖먹이, 소와 양, 낙타와 나귀를 다 죽이라 하셨나이다 한지라. 사울이 백성을 모아 틀라임에서 그들을 계수하니 보병이 이십만이요 유다 사람이 일만이더라. 사울이 아말렉 성읍으로 와서 골짜기에 매복하더라. 사울이 케닌들에게 말하기를 가라, 떠나라. 너희는 아말렉인들 가운데서 떠나 내려가라. 그래야 내가 너희를 그들과 함께 멸하지 않으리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이집트에서 올라올 때 너희가 그들 모두에게 친절을 베풀었음이니라 하니라. 그리하여 케닌들이 아말렉인들 가운데서 떠나니라.
그러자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이집트 건너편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인들을 쳤으며 아말렉인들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모든 백성을 칼날로 완전히 멸하였더라. 그러나 사울과 백성이 아각을 살려두었고 양들과 소들과 기름진 것들과 어린 양들과 모든 좋은 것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은 남겨두고 완전히 멸하기를 원치 아니하였으며 천하고 쓸모없는 것들은 다 완전히 멸하였더라. 그러자 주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사울을 세워 왕으로 삼은 것을 후회하노니 이는 그가 나를 따르는 것에서 돌이켜 내 계명들을 이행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슬퍼하여 밤새도록 주께 부르짖더라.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을 때 누군가가 사무엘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사울이 칼멜에 왔으니 보소서. 그가 자기를 위하여 한 장소를 세우고 돌아가서 길갈로 내려갔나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오니 사울이 그에게 말하기를 당신은 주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주의 계명을 이행하였나이다 하니 사무엘이 말하기를 그렇다면 내 귀에 들리는 이 양들의 울음소리와 내가 듣고 있는 소들의 울음소리는 어찌 된 것이니이까 하니 사울이 말하기를 무리가 그것들을 아말렉인들에게서 끌고 왔으니 이는 백성이 주 당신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양들과 소들 중 가장 좋은 것으로 남겨둔 것이며 나머지는 우리가 완전히 멸하였나이다 하더라. 그러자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가만 계시옵소서. 그러면 내가 간밤에 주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을 왕에게 말씀드리리이다 하니 사울이 그에게 말하기를 말씀하소서 한지라. 사무엘이 말하기를 왕이 스스로를 하찮게 여기고 있을 때 이스라엘 지파들의 우두머리로 세워지지 아니하였으며 주께서 당신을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기름 붓지 아니하셨나이까. 주께서 왕을 떠나 보내시면서 말씀하시기를 가서 죄인들인 아말렉인들을 완전히 멸하고 그들이 진멸될 때까지 그들과 싸우라 하셨는데 어찌하여 왕은 주의 음성에 복종하지 아니하고 탈취물에만 달려들어 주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나이까 하니 사울이 사무엘에게 말하기를 정녕 내가 주의 음성에 복종하여 주께서 나를 보내신 길로 갔으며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인들을 완전히 멸하였나이다. 그러나 백성이 완전히 멸했어야만 했던 탈취물들 중에서 주 당신의 하나님께 길갈에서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가장 좋은 것으로 양들과 소들을 취하였나이다 하더라. 그러자 사무엘이 말하기를 주께서 번제와 희생제를 주의 음성에 복종하는 것만큼 크게 기뻐하시나이까. 보소서. 복종하는 것이 희생제물보다 낫고 경청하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나이다. 이는 거역함은 마법하는 죄와 같고 완고함은 행악과 우상숭배와 같음이니이다.
왕이 주의 말씀을 거역하였기에 주께서도 왕을 거절하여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하더라. 사울이 사무엘에게 말하기를 내가 죄를 지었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과 당신의 말씀을 어겼으니 이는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고 그들의 음성에 복종하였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이제 내가 당신께 청하오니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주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였으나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내가 당신과 함께 돌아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왕이 주의 말씀을 거역하였으며 또 주께서도 왕을 거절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더라. 사무엘이 가려고 돌아서자 사울이 그의 겉옷자락을 잡으니 그것이 찢어지더라. 사무엘이 그에게 말하기를 주께서 오늘 이스라엘 왕국을 왕에게서 찢어내어 왕보다 더 나은 왕의 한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또한 이스라엘의 힘이신 그분은 거짓말도 후회도 아니하시리니 이는 그가 사람이 아니심으로 후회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하자 그가 말하기를 내가 죄를 지었나이다. 그러나 내가 당신께 청하오니 내 백성의 장로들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존중해 주시고 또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주 당신의 하나님께 경배하게 하소서 하므로 사무엘이 돌이켜 사울을 따라갔으며 사울이 주께 경배하더라. 그때 사무엘이 말하기를 너는 아말렉인의 왕 아각을 여기 내게로 끌어오라 하니 아각이 그에게로 기꺼이 와서 말하기를 진실로 사망의 쓰라림은 지나갔도다 하더라. 사무엘이 말하기를 네 칼이 여인들로 자식이 없게 하였듯이 네 어미도 여인들 중에서 자식이 없게 되리라 하고 사무엘이 길갈에서 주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더라. 그리고 나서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의 기브아에 이르러 자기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은 그가 죽는 날까지 다시는 사울을 보러 오지 아니하였으나 그럼에도 사무엘이 사울을 위하여 슬퍼하였으며 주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을 다스릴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요한복음 십팔 장. 예수께서 이런 말씀들을 하신 후 제자들과 함께 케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가시더라. 거기에 동산이 있는데 주와 주의 제자들이 들어가니라. 주를 배반한 유다도 그 장소를 알고 있었으니 이는 예수께서 자주 그곳으로 제자들과 함께 다니셨기 때문이라. 그때 유다가 군대와 선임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온 관원들을 이끌고 등불과 횃불과 무기들을 가지고 그곳에 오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에게 다가올 모든 일을 아시고 나가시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고 하시니 그들이 나사렛 예수라고 주께 대답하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니라고 하시더라.
주를 배반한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서 있더라. 주께서 내가 그니라고 말씀하시자 그들이 뒤로 물러서서 땅에 엎드리더라. 그때 주께서 그들에게 다시 물으시기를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고 하시니 그들이 말하기를 나사렛 예수라고 하더라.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내가 그니라고 내가 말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나를 찾는다면 이 사람들은 자기들의 길을 가게 하라고 하시니 이는 그가 말씀하신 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들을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였나이다 라는 말씀이 이루어지게 함이더라. 그때 시몬 베드로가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그의 오른쪽 귀를 잘라 버리더라. 그 종의 이름은 말코더라. 그러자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칼을 칼집에 꽂으라. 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고 하시더라. 그때 군대와 대장과 유대인 관원들이 예수를 붙들어 묶으니라. 그리하여 주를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이는 그가 그 해의 대제사장인 카야파의 장인이기 때문이라. 그런데 카야파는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유대인들에게 권유한 자더라. 시몬 베드로가 예수를 따라갔고 다른 자, 제자도 따라갔더라. 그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이이므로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관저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더라. 그때 대제사장과 아는 사이인 다른 제자가 나와서 문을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더라. 그 문을 지키는 소녀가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너도 이 사람의 제자들 가운데 하나가 아니냐고 하니 그가 말하기를 나는 아니라고 하더라. 종들과 경비병들이 날씨가 추워서 숯불을 피워놓고 서서 불을 쬐니 베드로도 종들과 경비병들이 날씨가 추워서 숯불을 피워놓고 서서 불을 쬐니 베드로도 그들과 함께 서서 불을 쬐더라. 때에 대제사장이 예수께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리에 관하여 묻더라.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기를 나는 세상에 드러나게 말하였고 또 유대인들이 항상 다니는 회당과 성전에서 가르쳤으며 아무것도 비밀리에 말하지 아니하였노라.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말한 것을 들은 사람들에게 물어보라. 보라, 그들은 내가 말한 것을 알고 있노라. 고 하시더라. 이 말씀을 하고 계실 때 옆에 서 있던 관원들 중 하나가 손바닥으로 예수를 때리며 말하기를 네가 대제사장께 그렇게 대답할 수 있느냐고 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기를 만일 내가 잘못 말하였으면 잘못된 것에 대하여 증거를 대라. 그러나 내가 올바른 말을 했는데 어찌하여 네가 나를 치느냐고 하시더라. 그러자 안나스가 주를 묶은 채로 대제사장들 대제사장 카야파에게 보내니라.
시몬 베드로가 서서 불을 쬐고 있는데 그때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너도 그, 사, 그 사람의 제자들 가운데 하나가 아니냐 고 하니 그가 부인하여 말하기를 나는 아니라 고 하더라. 대제사장의 종 가운데 하나는 베드로가 귀를 잘랐던 자의 친척이라. 그가 말하기를 네가 그와 함께 있는 동산에 있는 너를 보지 아니하였느냐고 하니라. 그러자 베드로가 다시 부인하니 즉시 닭이 울더라. 그 후 그들은 예수를 카야파에서 재판정으로 끌고 가니 때가 새벽이더라. 그 사람들이 재판장 안으로 들어가지 않은 것은 자기들이 더럽혀지지 않아야 유월절 양을 먹을 수 있기 때문이더라. 그때 빌라도가 그들에게 나와서 말하기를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소하느냐고 하니 그들이 대답하여 그에게 말하기를 그가 행악자가 아니라면 우리가 그를 당신에게 넘겨주지 않았을 것이니이다 라고 하더라. 그러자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그를 데리고 가서 너희의 율법에 따라 재판하라고 하니 유대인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우리가 누구를 사형에 처하는 것은 적법치 못하나이다 라고 하더라. 이는 예수의 말씀, 즉 주께서 어떤 죽음으로 죽으실 것인지 예시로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게 함이더라. 그때 빌라도가 다시 재판정으로 들어가서 예수를 불러 그에게 말하기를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고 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기를 그 말이 네 스스로 하는 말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나에 관하여 너에게 해준 말이냐 라고 하시더라. 빌라도가 대답하기를 내가 유대인이냐? 너의 민족과 선임 제사장들이 너를 나에게 넘겨주었느니라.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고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나의 왕국은 이 사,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나의 왕국이 이 세상에 속한 것이라면 내 부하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인들에게 넘어가지 않게 하였을 것이라. 그러나 지금은 나의 왕국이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고 하시, 하시더라. 그러므로 빌라도가 주께 말하기를 그러면 네가 왕이냐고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네 말이 옳도다. 내가 왕이니라. 이 일을 위하여 내가 태어났고 이런 연유로 내가 세상에 왔으니 진리를 증거하는 것이라. 진리에 속한 자는 누구나 나의 음성을 듣느니라 고 하시니 빌라도가 주께 말하기를 진리가 무엇이냐고 하더라. 이 말을 한 후에 그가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와서 말하기를 나는 이 사람들에게서 아무 잘못도 찾지 못하노라. 그러나 유월절이면 내가 한 사람을 놓아주는 것이 너희와의 관례인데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놓아주기를 바라느냐고 하니 그때 그들이 모두 다시 소리질러 말하기를 그 사람이 아니라 바라, 바라바라고 하더라. 그런데 바라바는 강도더라.